정자체로 써보겠습니다. 우리는 우는 벌써 이게 길어야 되죠. 자, 우를 쓰겠습니다. 우를 이렇게 쓸 때 이 부분을 긋고 여기서 쭉 길게 내릴 거야 됩니다. 이 부분이 길어야 우가 살거든요. 리 정 가운데 A 글자죠. 이렇게 올라갑니다. 이걸 옆을 보면서 이제 이렇게 시작해요. 우리는 한 어절씩 쓰라 그랬죠. 제가 우리는 이렇게 씁니다. 우리는 나이가 들면서 또 A 글자네요. 자, 이어서 여기까지 씁니다. 여기까지만 쓰고 끝에서 놓는다 이 말이죠. 정 가운데서 또 시작합니다. 여기서 이건 다 A 글자잖아요. 또 가운데서 정 A 글자니까 여기서 여기까지만 쓰고 요만큼만 갑니다. 이렇게 나이가 들면서, 자, 들면서 B 다시 글자네요. A 다시 글자 나왔습니다. 여기서 요만큼 쓰고 이 받침을 여기까지만 가라 이 말이죠. 들면서 여기서 여기까지 왔습니다. 변하는 게 아니다. 자, 하, 이응, 히읗을 이렇게 맞췄고 변하는 게 띄어쓰기 살짝 띄워주고요. 아니다. 전문을 다 쓸 수가 없네요. 시간적으로. 자, 이 글은 이 글은 이제 닌홀이라는 사람의 글인데 이 일부는 뭐 보다 자기다워지는 것이다. 이제 끝이 다 쓰지는 못합니다. 근데 그 글 중에 여기다가 닌홀 조만하게 한번 써보겠습니다. 이 전체 글이 아니라서 이렇게 쓰기도 좀 뭐합니다만은, 자, 일 부입니다. 일 부. 우리는 할 때 이제 일단 A 글자부터 한번 전부 보겠습니다. 이렇게 A 글자가 어느 정도 많은지, 자, 여기도 있고, A 글자라는 얘기는 뭔 얘기입니까? 받침이 없으면서 세로형 모음이 들어간다 이 말이죠. 그래서 요 글자는 전부 가운데서 시작하라, 가운데서 시작하라 이 말이죠. 굉장히 많죠 지금. 그 다음에 A 다시 글자 여기 있잖아. A 다시 글자, A 다시 글자. 여기서 A 다시 글자가 요렇게 요렇게 있네요. B 다시 글자, B 다시 글자, B 글자 이렇게 있잖아요. 그래서 B 글자 이걸 길게 적어주고 이런 얘기인데, 자, 그러면 여기서 이 글자들이 A 글자와 A 다시 글자가 키가 같죠. 그 다음에 B 다시 글자도 키가 같습니다. 그러나 B 글자만 키를 작게 해라. 요거까지만 얘기하겠습니다.